엄마.
응?
저거 꼭 선풍기 같이 생겼다.
선풍기 비슷한 거지. 지구가 더워지지 않게 하거든.
그럼 우리 차도 선풍기 같은 건가?
그렇다고 볼 수 있지.
응, 괜찮네.
지금 시작해보세요. 더 늦기 전에 지구를 위한 여정을. 더 기아 EV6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NA1SA. This is TS1 MFC.
DS1 MFC. This is NA1SA.
언제든지 떠나보세요. 당신을 기다리는 미지의 세계로. 더 기아 EV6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엄청 열심히네.
이젠 지켜야 할 게 많잖아. 지금 함께 하세요. 망설이지 말고 내일을 향한 여정을. 더 기아 EV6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